메카니멀들이 더 있다고? 유출된 내용을 따르면 여기에 온 메카니멀들은 최소 10대는 될 거야. 오, 그렇단 말이지. 데이맹! 데이맹! 온! 윙톡, 오늘부터는 포비그랑이다. 네, 포비님. 오, 그러면은 너 말고도 다른 친구도 있단 말이네. 그럼 그야 당연한 말 아니겠어? 하하하, 뽀로로. 어? 내가 터닝 메카드 가져왔지. <laughs> 어? 윙톡! 넌 누구지? 넌 누군데 나를 아는 거야? <laughs> 윙톡. 자, 에반을, 자, 배틀에서 이겨서 에반을 가져와라. 알겠나? 네, 포비님. 아무래도 윙톡은 포비한테 세뇌당한 것 같아. 됐어. 포비님, 저를 써주시옵소서. 아니, 스핑크스! 넌 누구냐? 스핑크스도 세뇌당한 건가? <laughs> 한 대만 있으면 되지. 자, 윙톡 가거라. 네. 어쩔 수 없어, 싸워야 돼, 에반. 응. 세로 메카드. 세럽 메카드. 날 뜨고 와라, 윙톡. 메카니멀 고! 윙윙 나라 톡톡 쏘는 윙톡. 좋아, 함께 싸우자, 에반. 메카니멀 싱. 메카니멀의 영웅 에반. 흐흐, 윙톡 먼저 공격하라. 아, 네. <laughs> 꼬리침 공격 스팅샷. 샷.
안 되지. 물의 방어막. 물의 방어막. 미스릴 아머 칭. 헛. 이야, 이런. 예, 방심했어. 바로 반격이다. 벌떼를 소환하라. 벌떼의 습격. 야, 지지지지지. 잔상 효과 엑셀레이션. 칭. 어? 잔상? 어, 윙톡 조심해! 어? 싱. Final Ability! 불꽃의 열풍이야! Flame Typhoon! 싱. 하! 아, 아, 으아, 안돼 빅터. 당황만 있을 수 없지. Final Ability. 폭발하는 독침 공격. 독침 연사. 아유, 그 폭발 독침. 야, 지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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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징. 에이, 야, 자, 윙 정신 차려 윙톡. 뭐야, 뭐 하는 거야? 야, 가, 징징징징, 징징징징, 징징. 지금이다. Flame Typhoon. 으아, 이렇게 내가 당하다니.
아, 아, 아. 에반 왜 그래? 괜찮아? 벌침을 너무 많이 맞았어. 어, 에반! 윙톡이 먼저 다운됐으니 윙톡은 네가 가져갔는지 말든지 마음대로 해. 일단 알겠어. 윙톡은 내가 가져가겠어. 에반 괜찮아요? 윙톡, 난 괜찮아. 제 독심이 너무 강했나요? 확실히 네가 포비가랑 편이 되니까 네가 너무 강해진 것 같았어. 난 괜찮아. 윙톡, 일단 에반 집에 가서 형한테 좀 고쳐달라고 해볼게. 어서 집에 가자. 그래. 아, 윙톡, 이제 넌 내 거야. 너 내 말만 따라야 돼, 알겠지? 알겠어요, 뽀로로. 아, 뭐 윙톡도 나쁘지 않은 친구였어. 찡. Taming on. 싱. 오늘 무사, 오늘부터 넌 포비가랑이다. 알았어? 네, 에디님.